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도 다육이 정원에 나왔는데요. 다육이 정원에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스텔라라고 명품창에 속하는데요. 스텔라를 오늘 조금 착한 가격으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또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멋진 편지가 있는데요. 묵은둥이 군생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완전 커요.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아이가 가격 15,000원이래요. 착한데요, 가격. 묵은둥이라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쁜 색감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가격이 보면은 15,000원 하네요. 이 정도 큰 아이예요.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서 못 들겠는데요. 이렇게 노제트 아주 크죠. 이렇게 색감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펜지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묵은둥이 15,000원이래요. 너무 착하죠? 이렇게 15,000원에 펜지가 있고요. 스텔라를 이렇게 착한 가격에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착한 가격에 스텔라를 60,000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멋진 아이죠. 명품창에 속하기 때문에 누구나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텔라를 명품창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가격 오늘 착한 가격에 60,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스텔라도 아주 멋진 아이예요. 입성을 보면은 넓죽하면서 이렇게 끝 라인에 멋진 손톱을 자랑을 하지요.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입성 자체가 아주 멋져요. 이런 모습이래요. 더 묵은둥이로 키우면 조금은 더 다져지겠죠. 이렇게 묵은둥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텔라 여기서 묵은둥이 키우고 있는 아이거든요. 아무래도 굳혀지고 다져지면 이렇게 더 멋진 아이가 된답니다. 약간은 먼지가 쌓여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스텔라 여기에서 묵은둥이는 이렇게 90,000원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 스텔라를 가격 60,000원에 해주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아무래도 빠르게 찜하시는 분이 조금 더 예쁜 아이를 가져갈 수 있겠지요. 조금씩은 아무래도 달라요. 조금 더 넓은 아이들 아니면 조금 좁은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자구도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구는 이 한 아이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스텔라 오늘 착한 가격 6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지나가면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트윈베리는 가격이 7,000원인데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라서 이 정도 노제트가 되고 색감도 이 정도 색감을 발색을 하지요. 아우렌시스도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맥클린 아이란 아이인데요. 가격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예쁜 모습 하고 있는데 이 정도 5포트 정도 있고요.
원종 레드 핑클 예쁜 아이죠. 이렇게 레드 핑클이라 빨갛게 물든 아이예요. 가격 10,000원 하고요. 캔디라는 아이인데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가격 8,000원 하네요. 이렇게 캐롤처럼, 캔디가 캐롤처럼 이렇게 약간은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에 있어요. 에그리원도 가격 4,000원 하고요. 레몬 로즈 금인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 16,000원 하고요. 레몬 로즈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외두도 있지만은 이제 많이 번식할 때라 그런가 봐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레몬 로즈 금이고요. 바이올렌 퀸 가격 5,000원이고요. 이렇게 외두가 아니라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바이올렌 퀸이 이런 모습이고요. 조이스 툴루트 금인데요. 가격 10,000원이랍니다. 이 글램핑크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죠. 너무 예쁘죠. 가격 15,000원 하고요. 이런 모습의 가격은 15,000원 이렇게 이 정도 있고요. 프리티도 가격 6,000원이랍니다. 묵은둥이에요. 이 정도 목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집시는 가격이 6,000원 하네요. 로제트 이 정도 되어져 있어요. 집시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기 전까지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색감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칠복수 HY죠. 가격 6,000원이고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칠복수하고 많이 닮았죠. 이런 모습. 한쪽은 칠복수, 한쪽은 모르는 게 이렇게 HY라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8,000대 철화가 이렇게 있어요. 가격은 4,000원 하는데요. 8,000대 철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도 있고요. 노블 애들이 가격은 6,000원 해요. 3두 이상으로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노블 애들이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도 햇빛에는 조금은 약한 듯 해요. 하우스 안에서도 이렇게 잎장에 약간은 주근깨가 생겨요. 이런 주근깨들은 햇빛이 조금 강도가 있으면 주근깨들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보면은 한 개 2,000원 하지만 골라서 세 개는 5,000원 하는 아이들 중에서도 또 고를 만한 게 있어요. 그래서 나오시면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남사에 나오시면은 한번 다육이 정원에 들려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고르는 재미도 있겠지요. 골고루 여러 가지가 다 있어요. 수연은 가격 3,000원 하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포트마다 조금씩은 이렇게 조금 더 바글바글한 아이들도 있고 로제트가 좀 큰 아이들도 있고요. 퍼플 딜라이트 가격 8,000원이고요. 이렇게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
닐리시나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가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예쁘게 물든 아이 가격 6,000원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닐리시나도 입장이 조금은 특이해요. 그래서 닐리시나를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 매직잼 골드 가격 4,000원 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옆에 보면은 취설송이 있어요. 요즘 취설송 꽃이 펴가지고 예쁘게 꽃이 핀 아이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취설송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답니다. 꽃대가 올라온 아이들 있고요. 꽃대가 없는 아이들도 물론 있는데요. 조금씩 올라오기도 하고요. 취설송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은 잠깐만요. 취설송 가격이 적혀 있지는 않네요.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나나 후키미니 가격 7,000원 해요. 이렇게 되어져 있지요. 커피스닷컴 철화인데요. 철화도 가격 7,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 생얼도 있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어요. 슈퍼노바 가격 3,000원인데요. 이렇게 꽃이 펴져 꽃대가 다 올라와져 있어요. 이렇게 은은한 색깔로 꽃이 피는 것 같아요. 귀엽죠? 마룬일도 가격 3,000원이랍니다. 마룬일도 묵은둥이 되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이거는 루비립스인데요. 루비립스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루비립스 가격 12,000원이고요. 특이하죠? 루비립스 이런 모습이랍니다. 루비립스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피치스 앤크림인데요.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가격은 12,000원이랍니다. 레그나 가격 7,000원이고요. 레그나가 이렇게 노제트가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노제트가 많이 나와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바글바글하게 목대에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은 아이들 이렇게 많이 나온답니다. 노제트 참 예쁘죠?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 7,000원 하고요. 펜지가 이런 아이들은 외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보면 묵은둥이에요. 다 색감 예쁘게 다 나오죠. 가격 5,000원이고요. 후레뉴도 다 달궈진 아이죠. 가격 5,000원이랍니다. 백운무가 꽃이 많이 졌네요. 백운무 꽃이 많이 졌는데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 가격 5,000원이고요.
레그나가 이런 색감도 있지요. 이 정도 4포트 정도 남아 있네요. 가격 7,000원이고요. 할로윈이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할로윈 보면은 이 정도 목대 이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풍성하게 로제트가 있어요. 예쁘죠? 이런 할로윈이 가격이 7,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 되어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원래부터 이랬을까요? 아니면 적심을 해서 자구를 이렇게 냈을까요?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7,000원 하네요. 너무 예쁜데요. 베르세르크 금인데요. 가격 15,000원이에요. 이런 모습인데 큰 거보다도 이렇게 또 굳혀져서 색감 참 예쁘죠. 이런 모습이랍니다. 색감 너무 예뻐요. 베르세르크 금이 물이 들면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나오죠. 네, 입장은 참 특이해요. 그죠? 입장 참 특이해요. 금으로 변이가 되면서 많이 특이하게 바뀌는 것 같아요. 로스코프가 아주 멋진 아이예요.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든 아이거든요. 이렇게 목대가 이 정도 되어져 있네요. 로스코프. 이렇게 신입들을 많이 소개를 했는데 로스코프가 물이 들면은 이렇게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3두 이상으로 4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이 6,000원이랍니다. 다른 분이 심어 놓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 정도 한 포트를 심을 것 같으면 콩분에 약간 이렇게 콩분이지만은 약간 콩분, <laughs> 농콩분 이런 롱 콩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약간은 호리병식으로 들어가진 그런 화분을 선택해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다른 분이 심어 놓은 거 보니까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탐스럽게 이렇게 심으려면 한 두 포트? 두 포트도 충분할 것 같아요. 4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로제트를 가진 썬버스타가 가격 4,000원이랍니다. 썬버스타도 참 예쁜 아이죠. 목대는 이 정도 되어져 있어요. 이 정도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4,000원 하고요. 루페스트리 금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루페스트리 금도 가격 7,000원 하고요. 구독자님이 루비레크리스 어디서 팔면 얘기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큰 아이들은 아마도 택배가 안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걸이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들 걸이로 해서 키워놓으면은 늘어지면은 꽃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노란 꽃 피면 예쁠 것 같은데 노란 꽃은 이렇게 시들었네요. 이런 모습이고, 펜덴스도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면 정말 예쁘죠. 이렇게 거리로 안 하실 것 같으면 농화분에 심어서 늘어지게 하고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쁘답니다. 꽃이 여기 조금 남아 있는데요. 영상에서 많이 올라와서 보셨을 거예요. 이런 꽃이 아주 탐스럽게 피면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펜덴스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아마도 택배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나오시면 이런 아이들도 구입을 하시고, 이렇게 루비레크리스도 있으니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택배가 안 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이거는 거리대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면 좋고요. 꽃도 피면은 정말 예뻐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아마도 오셔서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오셔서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콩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꽃이 이렇게 다 폈네요. 콩란도 꽃향이 좋다고 누가 하셨는데 콩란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줄기에 엮여서 이렇게도 나오네요. 저는 그냥 한 줄기에 뚜루루 붙어서만 있던데 이런 식으로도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큰 아이들도 나오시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주 탐스럽고 너무 멋진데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도 있는데요. 에오니움 속의 아이겠죠. 이름은 적혀 있지는 않는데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다육이 정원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